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채널 마스킹 매팅 기법이라는 이름으로 강좌를 준비해 봤습니다. 보통 우리가 매팅을 쓰게 되면 요 섀도우의 정보값을 없애거나 하이라이트의 정보값을 이렇게 없애서 사진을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하게 되겠고요. 레벨을 이용을 해서 레드 채널, 그린 채널, 블루 채널의 하이라이팅을 이용을 해서 좀 더 다양한 느낌들을 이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동안 그렇게 작업을 해왔고 이렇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채널의 마스킹을 활용을 하면 훨씬 더 퀄리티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하이라이트를 선택하고 커브를 열면 이렇게 하이라이팅이 들어갈 겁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안 드렸던 이유는 그냥 작업하기보다는 좀 더 알고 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여기서 바로 빼버리면 색 정보가 확 빠지게 되겠죠. 정보가 확 빠지게 됩니다. 근데 마스킹이 들어간 섀도우를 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의 좋은 작업이 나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쉽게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실력이 안 늘 것 같아서 설명을 안 했던 거예요. 사진이 어둡거나 좀 너무 너무 무거운 느낌이 들 때는 원래는 그냥 하이라이트에 마스킹만 집어넣고 밝기에 섀도우를 빼주게 되면 바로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최하 섀도우의 영역은 가지고 있으면서 나머지 섀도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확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이 가벼우면서 부드러우면서 밝기까지 한 번에 조정이 됩니다. 그렇게 조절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채널의 마스킹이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거고요. 너무 쉽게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실력들이 늘지가 않을 수가 있어서 이 얘기는 제가 좀 아끼고 있었던 건데 이제는 얘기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섀도우를 이렇게 옆으로 한 칸을 잡아줍니다. 섀도우를 옆으로 한 칸만 잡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밝기를 여기서 수정을 가하게 되면 바로 커브의 모습이 굉장히 이상한 모습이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좋은 사진이 밝고 화사한 모습의 사진이 한 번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시 볼까요? 다시 하이라이트 원하는 만큼 빼주고 옆에 잡고 하이라이팅을 주면은 사진이 맑고 화사한 사진으로 바로 바뀌게 돼요. 근데 이것을 마스킹을 치지 않으면은 아주 결과가 엉뚱하게 나옵니다. 그렇죠? 마스킹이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바로 하이키가 바로 나오게 되죠. 자, 뭐 다양한 사진에 다 적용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한 장 더 열어볼까요? 하이라이트 커브, 섀도우를 빼면은 원하는 만큼 밝기를 조절하시고요. 한 칸을 옆에 섀도우를 조금 살짝 잡아주고 밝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매팅 기법이 나오겠는데요. 매팅, 자, 이런 기법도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자, 정보값이 굉장히 많은 사진이 되겠어요. 꽉 차 있죠. 자, 다시 하이라이트 섀도우를 빼주고요. 자, 원하는 밝기를 조절을 합니다. 조절을 해주고요. 다시 하이라이트 선택을 하고 이번에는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섀도우의 마스킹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섀도우를 빼게 되면 말 그대로 섀도우 부분들이 물이 이제 빠지게 됩니다. 쏙 빠지죠. 이렇게 쏙 빠지게 됩니다. 원하는 만큼 빼주고 얘네들이 마스킹이 안 돼 있으면 엄청 이상하게 빠지게 돼요. 마스킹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얘들도 섀도우를 살짝 이렇게 잡아줍니다. 네, 이 정도만 잡을까요? 본 작업에서는 자, 여기 섀도우 파트 가까이 확대하셔서 칼라 선택해 볼까요? 선택된 컬러가 요 계열입니다. 블렌딩 모드를 멀티를 줘보겠습니다. 마스킹을 살짝 하면 되겠죠. Opacity를 살짝 조절하시면 되겠죠.
매팅이 됐죠. 이렇게 매팅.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작업이 아니고 얘네들이 매팅이 돼 있지 않다면은 지금 이렇게 나오는, 흐옇게 빠지는 느낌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죠. 그리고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이쪽에 그 채널의 부분도 우리가 손을 댈 수 있죠. 채널의 부분 마스킹이 다 각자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느낌이 훨씬 더 잘 표현이 되죠. 네, 이렇게. 자, 이 사진도 또 한번 해보죠. 하이라이트, 커브, 컨트롤 J, 컨트롤 J 하나 하고요. Invert 두 개가 이제 세팅이 됐고요. 밝고 화사한 사진을 완성을 짓고요. 자, 얘들도 섀도우를 이렇게 좀 빼겠습니다. 적절히 빼주면 되겠죠. 매팅이 됐어요, 벌써. 자, 그리고 원하는 색을 이제 채널을 이용을 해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이런 방식이 더 좋습니다. 레벨을 열고 안으로 넣으세요. 자, 여기도 레벨을 열고 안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훨씬 더 컨트롤하기가 쉽죠. 커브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좌우로 하는 게 더 쉽지 않습니까? 그치? 하이라이트 파트고 얘는 섀도우 파트가 되겠죠. 이쪽 위에는 좀 더 쉬운 방법을 사용을 해서 좋은 퀄리티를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예, 쉽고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자, 이상으로 채널 마스킹을 사용한 매팅 기법인데요. 채널 마스킹 매팅 기법이다. 이렇게 기법이 없는 기법이라 제 만들어 명령을 해봤습니다. 채널 마스킹 매팅 기법. 여러분들도 여러 번 작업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들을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